예, 오늘은 안동에 왔습니다. 아, 여기 완전히 막 솔밭길이 완전 예술입니다. 예술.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은 예, 멋진 걸 볼 수 있다 그래갖고 예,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올라간다, 올라간다. 내려왔다, 내려왔다. 지금 뭐 있는가 봐. 지금 뭐 있는가 봐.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아.
진짜 저녁
얘가 제가 지금 뭐 잊어먹어서 떨궜어. 찾느라 그러는 거야. <laughs> 내려갔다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어이구, 절로 올라간다. 지금 뭐 지금 찾느라 저래, 제가. 먹이를 떨궜어, 땅에다가. 응. 추락주의. 아, 야. 아, 멋지네.
아, 야, 멋있다, 그죠? 아, 이게 하회마을이 그냥 한눈에 그냥 다 내려다 보이네. 아, 거리도 안 머네, 그죠?
네, 가까운데.
어. 거리도 안 먼데. 아, 야, 전경 끝내주네, 끝내줘. 네, 여기다 설명을 좀 다 해놨어요. 아, 부용대, 연꽃을 내려다보는 언덕이라는 뜻이다. 아, 네, 저 하회마을이 연꽃처럼 생겼다 그래갖고, 예, 여기서 연꽃을 볼 수 있다 그래갖고 부용대라고 합니다. 아, 진짜 멋있네, 그죠? 그 주차장에서 차를 세워놓고, 예, 한참 걸어와야 될 줄 알았는데, 예, 와보니까 그렇게 멀지 않아요. 아주 가까운 거리인데, 야, 이건 절벽이래 갖고 무서워요. 와, 여기 장난 아닌데요? 우와, <laughs> 우와우. 카메라만 가야죠. 오. 야, 여기 무섭다. 어우, 그거 나가지 마라. 위험해. 야, 여기는 절벽 끝이래 갖고, 예, 좀 나가 보니까, 예, 굉장히 겁나는데요. 아, 경치가 완전 그림이네, 그림.
저도 여기 하회마을을 오늘 처음 왔습니다. 예, 저 건너편이 하회마을인데, 예, <laughs> 저도 가보지 못했습니다, 아직까지. 아, 너무 좋다, 여기. 강물이 너무 아름다운데요. 지금도 이렇게 아름다운데, 예, 한 100년 전에는 더 아름다웠겠죠, 완전. 예. 예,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